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57절에서 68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재판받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거짓 증거를 만들고 증인을 세우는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아무런 죄를 찾을 수 없자 그들은 온갖 방법으로 죄를 만들고 누명을 씌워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재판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당당하십니다. 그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더욱더 분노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또한 예수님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조롱하고 모욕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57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체포한 사람들은 예수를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끌고 갔습니다. 그곳에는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체포한 시간은 저녁이었습니다. 저녁 때 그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불법적인 재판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재판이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밤에 예비 공판이 열리고 다음날 아침에 2차 공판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빌라도 앞에서 또한 재판을 받으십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던 장소는 대제사장의 집이었습니다. 보통 산헤드린 공회는 제사장의 집에서 열리지 않습니다. 또한 밤에 열리지도 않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가장 법을 잘 알고 또한 율법을 해석한다는 그 사람들이 이와 같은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법을 잘 아는 사람이 가장 법을 많이 어기고 자신의 이익을 누리기 위하여 법을 이용하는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분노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때부터 그러한 일들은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불법으로 재판을 받으십니다. 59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에 대한 거짓 증거를 찾아내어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거짓 자료를 의미합니다. 그들이 거짓 증인과 거짓 증거를 내내 찾고 또 찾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흠잡을 것이 없자 그들은 거짓으로 증거를 찾아내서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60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서서 거짓 증언을 했지만 그들은 아무런 증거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이 나와 주장했습니다. 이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다시 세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나서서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 증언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서로 말이 달랐습니다. 아무런 증거도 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증언으로서 효력을 가질 수 있도록 두 사람이 입을 맞추고 그들이 나와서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다시 세울 수 있다고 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답답한 대제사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62절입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일어나 예수께 말했습니다. 아무 대답도 안 할 작정이냐? 이 사람들이 너에 대해 이렇게 불리한 진술을 하고 있지 않느냐? 거짓 증언을 하고 또한 거짓 증인이 되어서 무고한 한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은 계속해서 진행되어 왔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무고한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종교계와 정치계와 어떠한 분야를 막론하고 이어져 왔음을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스스로가 모순이 되는 말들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맞다고 주장하며 억지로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사지로 몰아넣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 앞에서 당당하십니다. 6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제 앞으로는 인자가 권능의 보좌 오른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볼 것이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옷을 찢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야기를 합니다. 67절, 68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그를 때렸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뺨을 때리면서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야, 누가 너를 때렸는지 예언자처럼 말해보아라. 여러분, 재판을 하다가 왜 폭력을 행사합니까? 그들은 왜 분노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화나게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분노하는 이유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그들이 제대로 마주하기 싫기 때문입니다. 그들 가운데 있는 악한 모습들을 그들이 보기 싫어서 그것을 감추고자 폭력을 행사합니다. 논리적으로 말을 하고 이성적으로 말을 하면 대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성을 잃고 분노하며 폭력으로 모든 일들을 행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폭력으로 모든 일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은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쉽게 분노하고 폭력을 행사하며 사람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그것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여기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언어적인 폭력, 제도적인 폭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아는 사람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고 모순된 것을 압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지금 자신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옆에서 보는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죄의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모욕하는 일들, 누가 정말 하나님을 모독하는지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혹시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이 달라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이야기하지만 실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우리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가 잘못되었고 또한 지도자들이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들보다 우리가 더 잘못되었고 또한 잘못하고 있음을 인정하기 싫어서 그 분노를 다른 대상을 향하여 표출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시고 또한 우리를 찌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찔림을 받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주님께서는 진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다른 사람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하여 위증을 하신 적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다른 사람을 함정에 빠뜨린 적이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억울하게 다른 사람들의 함정에 빠져서 힘든 시간을 보내신 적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폭력적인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현장, 교회의 현장, 그리고 삶의 현장은 결코 녹록치 않습니다. 폭력과 비방과 음모와 술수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주님은 끝까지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끝까지 주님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진리만을 붙잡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타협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거기에 가담하며 주님을 모독했던 우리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